이제 애들이 이제 방에서 세 명은 방에서 자고 밖에 이제 애들 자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야. 자면 애들 예쁘잖아요. 너무 예뻐. 근데 이렇게 예쁜 애들이 방에 세 명이 더 있어. 그때 정말 저 되게 행복했었거든요. 그 감정이 아직도 많이 생각이 나요.
뭐 매일 일상이 감동입니다. 솔직히 말하면 이제 육아가 좀 힘들기는 하는데 어떤 아이들한테 받는 그런 행복이 그런 힘듦을 뛰어넘으니까 계속 견딜 수 있는 것 같아요. 둘째 애 중에서도 그 제일 처음에 태어난 애가 항상 이렇게 웃는 얼굴이에요. 저는 평소에 좀 잘 웃지 않는 편인데 그 아이는 누굴 닮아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웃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아이는 항상 보면은 이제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아이를 보고 있으면 항상 저는 웃고 있는다고 표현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이가 저한테는 웃음의 포인트예요. <laughs>
제가 좀 늦게 출산을 했어요. 늦게 출산을 해서 혼자 있는 시간, 그리고 결혼하고 신혼을 한 4년 정도를 보내면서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많이 하면서 살았으니까 이제 남은 인생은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살아야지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더 많이 이렇게 출산을 한 걸도 있는데 이 아이들한테 가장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사실은 형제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특히나 저는 나이가 많아서 출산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좀 짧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, 우리 엄마 아빠가 없을 때 이 아이들끼리 있을 때 형제가 많으면 외롭지 않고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출산을 할 거면 둘은 낳아야지 사실은 아이들한테 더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
어떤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행복감이 너무 큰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그 내성적이고 그리고 그렇게 외향적이지 않아서 사람들 만나는 거를 좀 불편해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아이들을 같이 생활을 하면서 좀 더 이제 활동적이고 이제 내향적인 부분이 외향적인 부분으로 많이 바뀌는 부분이 있어서 이 아이들이 저에게는 뭐 아들, 딸이자 뭐 친구이자 뭐 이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대할 때도 조금 더 많이 편해지는 부분도 있고 그런 이제 편해지는 부분들이 아이들한테 전달이 돼서 이제 아이들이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더 편안하게 지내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기를 낳는 거는 완전히 추천을 하고 싶은 부분이에요.